마지막까지 긴장감을 놓을 수 없는 여정, 잔류를 확정 지을 수 있는 승리를 위해서 선수와 서포터들 모두가 하나로 뭉쳐서 오늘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경기는 PSV 대 사우디아라비아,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전반전 출발합니다. 라이벌 팀 간의 맞대결인 만큼 눈을 뗄 수 없는 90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라이벌맨.
때립니다. 살짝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아주 살짝 빗나가기는 했지만 잘 노렸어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크로스 올립니다. 슈팅! PSV 에인트호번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받을 수 있을지. 슛! 한 발 먼저 나갑니다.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선제골 터뜨리는 데 성공합니다. 한 박자 빠른 침투 패스를 받아서 골까지 연결시키는 굉장히 멋진 플레이가 나옵니다.
굉장히 멋진 플레이였어요. 낮게 깔려 들어가는 스루 패스를 찔렀다는 것이 대단히 인상적인데요. 수비수에 의해 차단당하지 않고 아주 절묘한 공간을 폭파했습니다.
PSV 에인트호번 경기 초반부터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일단 상대 경기력이 좋기는 했습니다만 초반에 말리면 플레이가 계속 꼬일 수가 있어요. 특히 초반은 주도권을 잡아가는 중요한 시간대인데 집중력이 부족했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오, 좋아요. 오, 이거 좋은데요.
자, 위험한데요. 낮은 크로스. 슛! 동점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빠르게 따라갑니다. 동점골을 넣습니다.
이 짧은 시간에 추격에 성공하네요. 이 흐름 계속해서 좋은 플레이로 이어가야죠.
압박이 느슨해지면서 공간을 내줬습니다.
패스 타이밍은 물론이고, 와!
슈팅! 뒤집습니다. 역전골입니다. 아, 기록에 남을 골이 되겠는데요. 이 팀에서의 50호 골을 넣었습니다. 타이밍이 정말 절묘했습니다. 간발의 차였는데요.
그렇습니다. 패스 타이밍이 아슬아슬했거든요. 옵사이드에 걸릴 수도 있었지만 한 번 통하게 되면 이렇게 치명적이죠.
슛! 튕겨져 나왔습니다. 이어지는 공세. 추가점을 올립니다. 자, 계속해서 몰아붙입니다. 추가골이 나왔습니다. 위치 선정이 좋았습니다.
아, 위치 선정 탁월했습니다. 다음 상황을 미리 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반응할 수가 있었던 거죠.
PSV 에인트호번 승리에 한 발짝 더 다가갑니다.
아주 좋은 흐름이에요. 팀 전체가 탄력을 받은 것 같거든요. 상대팀이 흔들릴 때 계속 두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역습이죠.
뒷공간을 노립니다. 뒷공간으로 올렸어요. 머리에 맞췄어요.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여기서 한 골을 더 넣어줍니다. 와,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